안녕하세요. 이제 여자 헤어라인 하셨고요. 우리 선생님 지금 11개월 됐습니다. 절개 3500모 심으셨고요. 하고 나니 좀 어때요? 좀 사실만 합니까?
네.
살림살이 좀 편해지셨습니까? <laughs>
너무 편하게 살고 있어요.
편하죠?
네.
예. 공연 같은 거 하실 때도 훨씬 편하고, 그죠?
네.
머리 스타일 하기 훨씬 좀 편하죠, 아침에. 한이었죠, 그죠? 뭐, 평생이, 그죠?
네.
네, 구렛나루까지 다. 자연스럽죠. 자, 반대편도 한번 볼까요? 오늘 저 가운데 센터 좀 보강할 거고요. 선생님, 그때보다 살이 더 말랐다.
어? 살 빠졌는데.
아유, 삐죽 말라구만. 옆에. 됐죠? 구렛나루까지 다 심어진 머리. 그죠? 이렇게 되었습니다. 네, 오늘은 이쪽에 가운데 센터, 그 중앙을 많이 내렸기 때문에 여성분들도 가운데를 내리지 않고 M자만 채우는 경우에는 보강이 사실 거의 필요 없는 경우가 사실은 이제 더 많고요. 가운데를 내리잖아요. 이거 보시면 좀 비었죠, 그죠? 가운데 이 부분은 보세요. 가르마 딱 벌어지죠. 그러니까 한 번 이식만으로 충분한 밀도를 만드는 건 사실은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가운데 헤어라인을 내리는 경우에서는 아하, 내가 10개월 뒤에 다시 와서 저 아저씨한테 좀 한 더 심어야 되는구나. 오늘 한 300, 400모 정도 더 심을 거거든요. 요 딱 센터가 그래요. 모든 환자가 그래요. 센터 손 안 대고 옆에만 당기잖아요. 100% 좋아요. 여기 가운데 센터를 내릴 경우에는 아하, 내가 밀도 보강 좀 해야 되거든요. 요 가르마시니까 이렇게 심는다 보시고요. 머리띠도 한번 해볼게요. 우리 여자 선생님이시니까 자, 귀여운 걸로 갑시다. 자, 머리띠 부분을 자, 옆으로 보시면요. 이렇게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. 이 느낌으로 잔머리처럼 앞에 가늘게 심으면 너무 촘촘했다면 아주 보기가 싫었을 거예요. 약간 좀 느슨느슨하게 심어줘야 여자 보기 훨씬 좋죠. 다 이제 단일모로 이렇게 심어드리고요. 반대편 한번 볼까요? 얘는 이렇게도 단일모로 이렇게 짜자잔 짜란 이렇게 심어드리면 이제 머리띠도 예쁘고 좋죠. 오늘 비절개로 한 300, 400모 정도 한번 심어볼게요. 짜잔.